나? 이제, 이제 없지? 야, 충분해, 씨.
가자, 그럼.
낚시해야지, 뭐.
낚시 안 하고 카드 칠 거니까 그러지.
사자.
야, 딴 데 있으면 하려니까?
샀어.
아, 샀어?
어. 윤분이 사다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먹으려고 샀어.
아, 용주 담배 있어? 아, 오리가 근데 겁나 크긴 크다.
누구? 근데
들통에 안 들어가겠다. 두 마리.
저번에도, 음, 저번에도 이만했을걸?
들어갔나? 어?
과자는 칠토. 네, 칠토.
간만에 씨. 이팔대 쌍풀 한번 도전해봐.
잔을 안 샀네, 잔.
잘 있어.
양주잔이 있다고?
어.
어딨어?
그것도 양주잔까지 있어야 돼?
씨, 아무 어떻게 마시고.
종이컵에다 먹으면 되잖아.
그니까, 저기 종이컵이야.
종이컵 있다니까? 성수 저 가방에 봐봐, 일회용 가방에.
통화하는 거 아니야?
이거 처음 타봐.
아, 진영수 또 만발의 준비를 해왔네.
아, 이거 좀.
그렇지, 역시 진영수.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야, 아, 나 이거. 우와.
야, 졸라 커.
아, 용주 그래도 사자 잡았는데, 씨, 이거 가지고 흥분하면 안 되지.
야, 이거 더 커.
야, 사자 아니야.
아니야, 이 저번보다 더 커.
사자는 아니야.
삼십 한 육 센티미터 될 것 같아.
아, 용수가 저번에 잡은 게 사자는 아니야.
삼십사 센티미터.
저번에 그때? 아, 그것보다 더 크냐, 이거? 어, 근데 얘는 깨끗하게 생겼다.
어.
이쁘네, 이거.
어. 와, 고용주, 씨.
어, 용수 씨발 낚시 씨야. 이 새끼 한 번 더 가져가겠는데, 이거.
제발, 제발.
야, 넘어.
야, 삼십 센티미터. 딱 대봐, 딱 대봐, 증거자료다.
야, 넘어.
와, 삼십 센티미터 넘어, 야, 야.
야, 이거 더 큰 거 어딨어? 쟤는
내 자리, 내 자리, 내 자리. 내 자리. 여기, 여기. 아, 여기 센티가 잘 안 나오네.
주둥아리. 삼십오. 맞나? 아니, 삼십, 삼십, 삼십이, 삼십이.
씨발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어, 삼십이.
어, 삼십이.
삼십이.
야, 씨.
오.
어, 인증샷 하나 찍어줄래?
어. <laughs> 영상으로 간다. 오케이, good job. 됐어.
제가 또 동영상 남기네. 아.
음.
콜.
코리아? 레이즈야. 나보스. 와. 아, 이가 또 바로 빠지시고. 사천이지 뭐. 어, 뭐 있어. 어, 붕붕 추진력. 어. 사천 받고 팔천 할 거래. 부릉부릉 지금 시동 걸고 있잖아.
얼마?
사천 원.
너하고 나하고 청룡아, 씨, 이렇게 좁아.
당.
이야.
아, 쏘리 쏘리 미안해.
어. <laughs>
똘 못 봤어. 씨발 뭐야 저거. 병신 같은. 아, 영상 찍느라 그래서 미안해.
어, 어, 인정.
이거
어.
뭐 하는 거야?
올릴게. <laughs> 다이.
나 긴장했잖아. 어? 이돌 보고 당하길래 <laughs> 졸라 놀랬는데 죽었대.
그러니까.
성수는
야, 용주가 그냥 삥만 갔는데도 그냥 청룡이 죽어버리네.
아까 아까 경험해 봤잖아. 그러니까. 잖아.
아까 여기서 사만 원밖에 안 잃었었는데 여기 와가지고 씨발 그냥.
씨발. 어.
육만 원이 쪽팔렸어.
그 그러면 포카판에서 확실히 그 저기 출입구를 등지고 하지 말라는 말이 맞는 건가?
어?
아, 도박판에서는 돈 나간다고 입구 등지지 말고 하라고.
그런 얘기가 있어? 아, 그래? <laughs>
아, 씨발.
아, 아, 이거 뭐야? 세팅이
나보스야?
음.
이천.
아,
콜.
또 나보스야? 사천.
사천이래요.
아, 예.
아원이,
좀 기다려보세요.
아, 아원이네. 아원이네, 아원이.
콜!
유튜버 찍고 있어.
아까 저
어, 어, 어.
얼마나 주는지 보겠어. 아이씨, 그래, 그 정도.
야, 오천 원 더 줬는데.
팔, 팔천으로.
네가 준 돈, 씨발. 저기다 쳐박고.
뭐야, 죽었어?
빠라바라바.
아, 나
<laughs> 저런 병신.
뭐지?
콜, 콜, 콜. 덤벼, 덤벼, 덤벼.
갔어? 진짜? 실현?
자, 삥.
아이, 삥, 씨발. 무슨 병신 같은 삥이야.
뭐, 만으로 하겠지, 뭐.
씨.
야, 뭐 영상 찍고 있다는데, 씨야, 어?
어.
자, 보십시다, 보십시다.
나, 야, 그, 잡혀가는 거 아니야?
우리님들, 구독자님들, 보십시다.
뭘 잡혀가. 지금까지 수도 없이 쳤는데.
보십시다.
너 씨, 뭔데 죽어, 근데.
아, 그, 누구, 나?
보십시다.
어.
어, 뭐야, 이거.
나 안 피웠어.
그 씨, 가야지.
근데, 근데 저 새끼가, 씨발, 땅을 치니까, 난, 아, 저 새끼가, 씨.
가야지, 성수야.
쟤 찍어서 그냥 땅 친 거야.
진성수답지 않게, 씨. 그래.
어.
오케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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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대박, 대박.
와, 빵 좀 봐라. 야, 이 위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빵 봐라, 빵 봐라.
이 위에서?
어?
이 구멍에서?
왜?
와.
어, 이제 비닐에 담아.
빵 장난 아니다.
대박.
야, 이,
이게, 와, 정말 실하다.
이 나의 했던 물고기네, 저거. 엄청나네, 빵이.